네, 제가 미국의 대외 전략, 특히 이제 Great Strategy를 대전략이라고 하죠. 세계를 어떻게 지배하는지, 세계 패권에 관한 역사를 분석을 많이 했습니다. 미국, 소련, 중국, 이게 이제 금세기의 어떤 패권 경쟁이었고요. 이러한 것들이 이제 과거에 유럽 패권서부터 이제 계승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을 한번 보겠는데요. 우크라이나가 왜 현재 이 전쟁과 분단 상태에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쓴 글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한번 순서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기 한 달 전에 쓴 그 우크라이나 분단이냐 전쟁이냐 하는 글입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는 이제 기본적으로 친미와 친러의 이제 운명의 갈림길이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한반도 특히 남한에서 친미와 친중의 갈림길하고 비슷하죠. 이제 기본적인 것들은 이제 미국이 그 나토의 동진을 포기하겠다고 냉전이 붕괴된 직후에 약속을 했는데 이 약속을 뒤집어서 러시아가 이제 반발한 것들이 그 폭발한 것들이 우크라이나 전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나온 것처럼 이제 1990년에 그 독일 통일에 대한 소련의 동의를 얻기 위해서 서방에서 미국과 독일 등에서 독일 통일에 대해서 고르바초프가 동의를 해주면 나토를 동유럽에 확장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독일 통일이 되더라도 러시아의 안보를 위협하지 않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심지어 나토를 1인치라도 동진시키지 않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제 소련 중심의 바르샤바 조약기구죠. 자, 나토와 바르샤바 조약기구는 대립하고 있는데요. 먼저 나토가 먼저 생겼습니다. 미국이 소련의 위협에 대응하여서 나토를 만들었고요. 여기에 나중에 이제 바르샤바 조약기가 됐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소련이 힘이 약해졌을 때 바르샤바 조약기구를 해체하기 위해서 고르바초프에게 바르샤바 조약기구를 해체하더라도 폴란드와 같은 가입 국가들을 나토로 가입시키지 않, 즉 나토를 동진하지 않겠다고 한 거죠. 그런데 실제로 소련 붕괴 직후에 이제 미국은 나토의 동진을 추진하였고요. 93년, 그러니까 이제 소련 붕괴가 2년 이후에는 사실 이제 폴란드, 헝가리, 체코의 나토 가입이 구체화되면서 러시아가 이제 천천히 반발을 하기 시작합니다.
1997년에 나토와 러시아는 이제 이러한 것들을 협상을 하는데요. 그러면서 러시아에게 나토의 그 신규 회원국들의 영토에 나토, 미국의 군사력이나 핵무기를 배치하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나토가 동진을 하면 러시아 근방에 미국의 군대와 미국의 미사일, 특히 중거리 핵미사일이 배치되면 러시아 입장에서는 중거리 핵미사일이 유럽에서 발사될 경우에 대처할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그래서 러시아의 안보를 위협하는 거고, 이거는 마치 쿠바 사태 때 미국의 근방인 쿠바에 소련이 중거리 핵미사일을 배치할 때 케네디 대통령이 반발한 것과 똑같습니다. 나중에 한번 할 건데요. 그래서 보리스 옐친 대통령은 사실 이제 친미 대통령이죠. 미국이 키우다시피 했습니다. 재정도 지원해주고 미국에서 비밀리에 옐친의 선거 캠프를 차려줘가지고 옐친의 당선을 도왔는데, 이러한 옐친조차도 1990년 독일 통일 당시에 약속을 거론하면서 나토의 동진에 대해서 거부권을 주장했지만 무시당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나토를 동진 확장하게 되는데요. 이러면서 나토와 러시아의 이제 긴장이 강화되면서 이러한 회의 체계, 나토 러시아 이사회 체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국은 러시아를 안심시키면서 끊임없이 이제 나토를 동진시켜서 그 바르샤바 조약, 즉 친소 국가였던 폴란드, 헝가리, 체코 이런 식으로 불가리, 발트 3국이라 그러죠. 이렇게 해서 나토 가입이 성사되면서 나토가 점점 러시아 쪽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이제 그 군사적으로 경제적으로 약화되는 조건에서 자신의 국경의 근처로 오는 이제 미군과 나토의 문제를 안보 문제로 인식하고, 그래서 이들과 대결할 것이냐 협력할 것이냐의 갈림길을 섰는데, 옐친 시대에는 사실은 이제 러시아는 미국과 나토와 협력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토와 그 유럽 연합에 결합해서 서방과 공존하려고 했습니다. 이러한 러시아를 이제 미국이 배척을 하는 거죠. 러시아의 쇠퇴를 노리고 러시아를 고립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소련 붕괴 이후에 미국은 이제 러시아를 과소평가하면서 오로지 미국이 혼자서 세계를 지배하는 단일 지배 체제, 즉 러시아를 고립시키려고 했죠. 이러한 고압적인 자세가 이제 러시아인들이 그 반미 성향을 자극하고 민족주의적 성향이 자극하게 되죠. 그래서 친미인 옐친조차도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반발하게 되면서 이러한 옐친이 이제 그 러시아 민족주의를 주장하는 강경파 푸틴을 발굴을 해서 자신의 그 후계자로 삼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대통령 겸 직무대행 겸 총리인 이제 푸틴도 초기에는 나토에 가입을 2000년에 추진하였지만 역시 미국과 나토로부터 거부당했고요. 이 당시에 이제 그 러시아는 경제적인 위기가 심했는데 그래서 경제 발전을 위해서 역시 유럽연합에 가입할 의사를 푸틴이 비쳤지만 역시 미국이 거부했습니다. 이러한 거부는 아까도 말한 것처럼 러시아를 고립시키자 하는 미국의 세계 지배 정책의 일환이었습니다. 이러한 미국의 대러 강경책, 봉쇄 정책과 이에 반발한 러시아 내부의 반미 성향, 민족주의 성향은 이제 푸틴을 강경파로 만들었죠. 푸틴이 러시아 민족주의로 회귀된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러시아인들이 이제 고르바초프와 옐친 시대에 그 러시아의 무기력에 실망해서 러시아의 자존심을 회복하겠다는 푸틴에게 계속 그 지지를 보내줍니다. 그래서 러시아의 푸틴에 대한 지지는 굉장하죠. 2000년에 실질적으로 집권했으니까 지금 22년간 집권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 스탈린이 집권한 것보다 더 오래 집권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이제 미국의 오만이 빚은 결과인데, 우크라이나 전쟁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것들이 사실 중동에서 미국의 수차례 무모한 전쟁을 일으키고 북과의 대화를 거부해서 북이 핵무장하도록 한 것들, 이러한 것들도 역시 미국 외교 정책의 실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미국이 왜 그러냐면 근본적으로 러시아 국경에 핵무기를 배치해서 러시아에 대한 이제 그 군사적 굴복을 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접국에 핵미사일을 배치하면 러시아가 대처할 시간이 없다는 거죠. 그러면 군사적으로 러시아를 굴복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2008년에 들어서는 부카레스트 나토 정상회담 이후에 러시아의 인접국인 우크라이나와 조지아를 나토에 가입시키려는 이러한 구상이 공개되면서 러시아와 미국 및 나토의 관계가 그 악화가 됩니다. 그런데 이때 메르켈 독일 총리는 이러한 그 안보 위협을 고조시키는 미국의 구상, 즉 러시아 인접국인 우크라이나와 조지아를 나토에 가입시키려는 미국에 대해서 반대를 하죠. 미국은 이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제 조지아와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작업을 하는데요. 그래서 영토 분쟁을 갖고 있는 조지아를 부추겨서 러시아와 전쟁을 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니들이 러시아와의 전쟁을 하면 우리가 도와줄게 해서 조지아라고 하고 마치 러시아와 전쟁했을 때 미군이 개입해서 자기 편을 들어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지금의 우크라이나와 똑같죠. 똑같습니다. 그래서 조지아는 이제 미국과 서방의 군사 지원을, 물적 지원을 받았죠. 그렇지만 끝내 미국과 서방은 병력은 보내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지아 전쟁에서 결국은 조지아는 이제 그 러시아에게 무참히 이제 그 패배를 당하죠. 그 미국과 서방에 속은 거죠. 이러한 영향력으로 현재 조지아는 친미도 아니고 친러도 아닌 그러한 상태로 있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에도 마찬가지죠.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와 전쟁을 하면 마치 나토와 미국이 개입할 것처럼 이렇게 부추겼죠. 부추겼지만 실제로는 전쟁 물자만 주고 인명피해를 우려해서 개입하지 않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지금 현재는 매우 적대적인 관계인데요. 과거로 보면은 <clears throat> 그렇게 뭐 아주 아주 친밀한 관계는 아니지만 대체로 우호적인 관계였다는 거죠. 일단은 그 흐루시초프, 소련 공산당의 수상이 된 흐루시초프는 사실은 이제 그 우크라이나 출신입니다. 그리고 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관계를 기념하기 위해서 크림반도를 우크라이나에 양도했을 정도다. 무슨 말이냐면 크림반도는 원래 러시아인, 지금도 이제 러시아인이 많이 살고 있기 때문에 주민으로 보면은 러시아의 영토로 돼야 되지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 이러한 갈등이 있었기 때문에 그 소련이 우크라이나의 관계 개선을 위해서 크림반도를 우크라이나에 양도했다는 겁니다. 크림반도의 주민 중 러시아인은 과반수가 넘고요. 우크라이나인은 거의 2분의 1, 다시 말해서 25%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소련 붕괴 이후에 크림반도의 다수의 주민들은 원래 자기의 정체성에 맞는 우크라이나로부터 독립해서 소련에 가까워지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는 이제 이러한 크림반도의 독립에 대해 당연히 반발하겠죠. 그래서 이러한 갈등이 우크라이나 합의를 통해서 현재 우크라이나에 남아있던 겁니다. 그리고 한편 이제 그 우크라이나에 대해서는 1994년에 부다페스트 각서를 통해서 우크라이나는 그 당시에 세계에서 3위, 그러니까 소련 연방국에서 우크라이나가 서방에 가깝기 때문에 핵무기가 많이 배치됐습니다. 그래서 약 1,900개의 핵탄두, 그러면 이제 미국, 러시아 다음으로 이제 많은 거죠. 중국의 경우에도 약 300여라고 하니까 세계 3위 핵탄두를 폐기를 합니다. 폐기를 하면서 러시아로가 우크라이나의 주권을 존중하고 또 미국, 영국, 서방도 이 러시아의 안보를 위협하지 않는 이러한 약속을 한 거죠. 그러니까 서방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약속을 한 겁니다. 사실상 실질적인 어떤 중립적 지위를 약속한 건데 최근에 우크라이나를 친미 위성국가로 만들려는 과정에서 전쟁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자, 미국은 그래서 조지아를 부추겨서 조지아를 반미 국가로 만들어서 결국은 미국을 추종해서 나토에 가입하게 만들지, 우크라이나에 대해서도 똑같은 정책을 하는데요. 미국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것이다 이렇게 계속 얘기하면서 우리한테, 즉 나토에 가입하고 서방의 지원을 받아라. 전쟁이 나면 서방이 지원해 줄 거다. 이런 식으로 계속 한 거죠. 그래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관계 파탄을 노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미국은 소련의 위성 국가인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과거 소련에 그 편입되어 있던 중앙아시아 여러 소련에 편입됐던 나라들을 계속해서 나토와 유럽연합에 가입시키려고 목표로 하죠. 그래서 이를 위해서 이제 이들 나라의 내정에 간섭하는데 가장 보편적인 간섭 수단이 바로 이제 미국식 민주주의와 인권, 부패 이런 거를 통해서 친러 정권을 붕괴시키고 친미 정권으로 전환하는 이러한 것들을 하게 됩니다. 우크라이나에서도 이제 그 2004년에 오렌지 혁명, 나중에 뒤에 나올 텐데요. 선거를 무효화시킵니다. 친미 세력이. 그리고 재선거를 통해서 친미 세력이 집권합니다. 근데 역시 이제 이러한 친미 세력도 부패나 민주주의 문제에서 많은 문제점을 노출했기 때문에 2010년에 다시 친러 세력이 집권을 하는데요. 이에 반발한 친미 세력이 2014년에 이제 부패와 독재를 이유로 시위를 하고, 그중에 특히 극우파들이 무력 시위를 감행해서 쿠데타를 해서 친러 대통령을 쫓아내게 됩니다. 이후에 우크라이나는 이제 반러 정책, 러시아를 공용어로 폐지한다든지 이러한 반러 정책을 하면서 우크라이나 내에 러시아 주민들의 반발을 사게 되면서 우크라이나는 내분으로 치닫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러시아 주민 다수인 크림반도는 2014년에 주민투표를 통해서 압도적으로 독립을 했고요. 동부의 일부 지역도 독립공화국을 선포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크라이나는 이거를 당연히 이제 반란으로 보겠죠. 자기 영토에서 떨어져 나가면서 결국은 내전 상태에 돌입했다가 2014년에 두 차례에 걸친 민스크 협정에 따라서 현재는 휴전이 이루어져 있었는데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이 민스크 협정이 파기가 된 거죠. 우크라이나는 이제 그 이미 이 러시아로부터 이탈해서 이제 미러 사이에 완충 국가가 됐었습니다. 근데 미국은 이거를 만족하지 못하고 친미 국가로 바꾸려는 것들, 이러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제 우크라이나를 나토에 가입시키겠다. 더 이상 연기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함으로써 러시아를 계속해서 자극을 하게 된 겁니다. 이렇게 러시아를 자극함으로써 우크라이나 국민에게 러시아가 결국은 전면전을 일으킬 거고, 그럴 경우에는 미국과 나토가 개입을 하면 러시아에 대해서 이길 수도 있다. 이런 이제 환상을 불러시키는 겁니다. 결국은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관계를 완전히 단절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로부터 이 반미, 이 반러 정서를 동유럽에서 확산시키고 그래서 이제 이것들이 이제 현재 폴란드가 친미 국가제인데 이런 형식으로 동유럽을 바꿀 수 있다는 거 봅니다. 그러면 이제 그 나토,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을 하면 왜 문제가 되냐면요. 우크라이나 나토에 가입하면 나토 헌장에 따라서 미국과 나토는 자동으로 러시아와의 전쟁을 하게 됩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나토에 가입하고 나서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전쟁이 하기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나토에 가입 전에 전쟁을 해서 친미 국가가 되는 거를 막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은 전쟁 전에는 이제 일부 군사 고문을 파견하면서 마치 미군을 파견해서 개입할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군을 파견하지 않았죠. 또한 미국이 노리고 있는 거는 러시아가 천연가스를 중심으로 해서 독일 등 서유럽과 가까워지는데요. 이러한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키게 되면은 제재를 받아서 서유럽, 독일과의 관계를 단절하게 되면서 러시아의 유럽 진출을 봉쇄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냉전 직후에 캐넌이라는 유명한 미국의 외교관, 주러 미 대사관의 외교 전략가였는데요. 이 사람이 말하기를 미국이 이제 그 핵보유 국가 전면전을 하기보다는 계속해서 전쟁 위기 상태인 봉쇄 정책, 대중 대러 봉쇄 정책을 계속을 하고 필요하다면 대리전쟁, 한국에서의 대리전쟁이죠. 우크라이나에서의 대리전쟁, 이런 대리전쟁을 한 것이 현실적이다. 역시 우크라이나에서 이와 같은 대리전쟁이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여론은 이러한 과거의 역사적 배경을 무시하고 오로지 나타나는 그 현상, 즉 강대국인 러시아가 약소국인 인접국인 우크라이나를 괴롭히고 있다, 이런 현상만 나타나죠. 미국의 역지사지를 보면 먼로 독트린, 미국의 먼로 독트린 뭡니까? 중남미의 자신의 앞마당에 다른 강대국이 진입을 하면 전쟁을 불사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쿠바 사태가 바로 그래서 일어난 겁니다. 러시아도 역시 같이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푸틴이 뭐라 그러냐면 쿠바 사태에서 보듯이 미국 역시 자신의 현관에 러시아의 미사일이 배치된다면 가만히 있지 않을 것. 실제로 가만히 있지 않았죠. 나중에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러시아의 인접국인 조지아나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하게 되면 나토 헌장 제5조 상호방위 조약에 의해서 미국과 유럽연합은 자동적으로 러시아와 전쟁 상태, 즉 러시아는 나토 가입 이후에 우크라이나와 전쟁이 불가능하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러시아의 입장에서 보면 이제 아무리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예방한다더라도 전면전을 한다는 건 무리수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런 예상과 달리 실제로 이제 사실상 전면전에 돌입했다가 최근에 러시아는 약간 후퇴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러시아는 이제 소련 당시부터 아프가니스탄 침공과 같은 점령 정책으로 이미 많은 출혈, 그죠? 많은 고통을 겪었고요. 소련 붕괴의 하나의 원인을 줬습니다. 미국도 역시 아프가니스탄에서 고생을 했죠. 아프가니스탄은 제국주의의 무덤이라고 합니다. 영국도 많이 고생하고. 이러한 대규모 전쟁, 전면전은 상당히 피해가 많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러시아가 대규모 정규군을 가지고 우크라이나를 포위를 해서 미국과 나토의 군사 개입을 막는 한편 우크라이나 내부의 친러 세력, 즉 동부 세력을 지원해서 우크라이나를 내전 상태로 유도를 해서 다음 선거에서 친미 대통령이 떨어지게 되는, 즉 친미 대통령의 지도력을 상실하게 되는, 이게 현실적인 선택이라고 볼 수 있었는데 이러한 예상과 달리 러시아는 이제 전면전을 선택하게 된 겁니다. 어떤 이러한 사태의 대안은 너무나 명백한 겁니다. 러시아의 주권을 존중하고 친미 국가도 아닌 친러 국가도 아닌 중립 국가가 돼야 되겠죠. 이러한 것들. 이러한 것들의 이제 그 해결책은 너무나 다 잘 알고 있는데요. 미국과 러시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이제 패권 전쟁을 하기 위해서 우크라이나를 희생양으로 삼은 겁니다. 사실은 이제 우크라이나도 전쟁을 원하지는 않죠. 그래서 계속해서 서방들이 미국이 전쟁 가능성을 계속 유포를 하니까 우크라이나 정부가 이 불만을 얘기했어요. 왜냐하면 우크라이나 전쟁설이 우크라이나 경제를 더욱 위기로 몰아넣기 때문이죠. 결국은 전쟁이 났습니다. 우크라이나를 보게 되면요, 러시아의 그 식량을 많이 수출했고 반면에 이제 에너지는 러시아에 의존하고 있으면서 러시아와 이제 밀접한 이러한 경제적 관계를 있는데 친미 정부는 이제 이러한 러시아 문화, 언어 이런 것들을 탈러시아 정책을 하면서 자국의 러시아계 주민들의 반발을 초래했다는 거죠. 특히 이제 서부의 우크라이나 아이들은 자신들이 유럽인이라고 생각하고 다른 동유럽처럼 나토와 유럽연합에 가입해서 유럽, 특히 서유럽처럼 결국엔 장기적으로 잘 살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서방화를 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과 서방은 니들이 유럽처럼 잘 살려면 유럽연합이라는 경제 공동체뿐만 아니라 나토라는 군사 공동체도 같이 가입하라는 입장입니다. 즉 유럽연합이라는 경제적 보상으로서 친미연합인 나토의 군사적 목표를 달성하려는 것. 결국 이것은 이제 미국이 우크라이나의 미국식 정치, 경제, 군사 체제를 확실히 이식하겠다는 이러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한국과 유사하죠. 경제적으로는 중국과 가깝고 군사 안보적으로는 미국과 가까운데 미국과 중국이 지금 충돌하고 있는 거죠. 현재 미국이 아프간에서 이제 철수하면서 예비 전력을 확보를 했죠. 확보를 했어요. 그런데 이 예비 전력을 확보를 해서 아시아로 회귀해서 아시아의 전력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중국에 대해서 강경책을 내세웠다가 갑자기 바이든이 대러시아 강경책을 내세우면서 다시 러시아와 대립되면서 현재 미국은 중국, 러시아, 북과 군사적 대결에 상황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이 세 나라는 전부 다 핵 무기를 가지고 있죠. 이 세 나라와 동시에 군사적 대결을 하기에는 아무리 미국이라도 쉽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결국 미국이 이런 식으로 전선을 넓히면 중국은 그 공백을 이용을 해서 자기 자신의 그 영향권, 그죠? 미국과 러시아 사이에서 자기 영향권을 높이거나 아니면 강경책으로 러시아 편에서 타이완과 남중국해에서 좀 더 과감한 군사적 행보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북도 마찬가지죠. 북중러의 연대를 강화하고자 하죠. 미국에 대항해서 그러한 목표를 구체화하기 위해서 미국에 맞서면 러시아와 중국으로부터 지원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러시아와 중국 입장에서는 북이 미국에 대해서 도전을 하면 러시아와 중국에 관한 미국의 예봉이 그 군사적 압박이 분산되겠죠. 그래서 자기 자신들 유리하기 때문에 러시아와 중국은 북의 도발, 도전에 대해서 은근히 즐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렇기 때문에 북은 미국의 양보를 얻기 위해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제가 1월 말에 쓴 글인데 실제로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죠. 그래서 핵전쟁의 위기를 더 고조시켜서 판돈을 키울 수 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미국이 우크라이나 사태를 빨리 조기에 종결하지 않는 이상 북은 더 강력한 행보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잘 살려면 미국이나 유럽에 협력해야 되고, 그죠? 안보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러시아와 협력해야 되는 처지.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미 우크라이나는 친미파와 친러파가 교대로 정권을 잡고 있는데 우리도 이제 남의 일이 아니다. 윤석열 같은 경우는 이제 아예 친미를 공식적으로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에게 이제 우리가 중국에 수출을 많이 하죠. 중국과의 경제 교역의 규모는 미국과 일본을 합친 것보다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이 말하기를 한국 니네들 우리한테 경제관계를 맺어 물건을 팔려면 미국과 군사관계를 끊으라. 사드 같은 거죠. 하지 말라는 거죠. 반면에 이제 그 한국이 중국으로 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니들이 친중국이 될 경우에는 소위 말하면 미중의 그 군사 대결로 인해서 한반도가 전쟁 위기에 빠질 수 있다. 한반도가 전쟁 위기에 빠지는 걸 원하지 않는다면 중국 대신에 우리에게 충성하라. 미국이죠. 바이든이 부대통령 시절에 와서 공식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 현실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